자, 지금 우리가 매도를 했는데 수급 매수를 타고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옵션의 지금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올라오면 이것도 매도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조금 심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해도 지금 옵션에 지금 매도존이니까요. 옵션은 지금 매도봉 매도존입니다. 예, 요것도 나머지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지금 자, 요것도 자, 추가를, 예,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자, 지금 추가가 지금 돼가 있는데요. 자, 현재 지금 옵션이 지금 매도존입니다. 좌측편 차트에 하얀 선 위가 매도존입니다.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싸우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일단은 한 개는 지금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차례대로 익청하면 되죠. 예, 쭉 빠질 겁니다. 자, 옵션이 매도봉의 매도존입니다. 물론 수급은 지금 매수죠. 수급은 지금 매수고, 그래서 수급도 매수고, 매수가 좋습니다. 예, 일단은 요것도 이제 익청이 됐고요. 예, 쭉쭉 빠지는 대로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옵션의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저 옵션의 매도존을 갖다가 믿어야 됩니다. 저것은 매도봉의 매도존이기 때문에 믿고 우리가 끝까지 추가를 하면서 추가한 것을 지금 이제 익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익청을, 예, 익청이 됐죠. 자, 이제 익청이 돼 갖고 이제 세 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오늘따라 조금 심하게 올라온 거는 지금 그래서 수급도 지금 매수입니다. 선물 수급도 매수고, 그런데 옵션이 매도봉에 매도존을 주면서 우리는 매도를 택했는데, 일단은 지금 수익이 나고요. 쭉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올 거예요. 예, 저 흰선 근처는 아니더라도 저 파란 선 근처까지는 내려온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또 한 개 이제 익청이 됐죠. 자, 이제 자, 요것도 자, 익청됩니까? 자, 익청되죠? 자, 익청이, 예, 익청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 요 정도에서 익청을 하고 지금 수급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만기시, 오늘 만기잖아요. 만기시 그 수익 그 분포가 상승이라야만 얘들이 지금 수익이 되는 구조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 익청을 올청을 했습니다.
자, 69만원 요렇게 자, 익청을 합니다. 그 근거는 여기에 있어요. 요 위가 옵션의 매도존입니다. 요 위가 옵션의 매도존. 예. 이게 지금 옵션의 매도봉의 매도존입니다. 매도봉의 매도존. 매도존. 예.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물론 수급은 지금 매수로 아주 강하죠. 강하지만서도 옵션이 매도봉의 매도존, 매도봉의 매도존을 보고 우리가 매도로 대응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요 수익을 전부 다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물론 수급은 매수니까 수급 매수에 매수존을 준다면은 그때는 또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오늘 69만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